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얼마 전 티비 방송 프로그램에서 FMD식단 다이어트가 소개되고 난 후에 저희 환자분들에게 많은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MD식단, Fasting Mimicking 다이어트, 즉 단식을 모방하는 식단 다이어트의 주의점, 장점, 단점, 그리고 궁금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FMD식단 다이어트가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이게 일종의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아닌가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잘 살펴봤더니 탄수화물은 거의 없죠. 섬유질이 아주 풍부하고, 그 다음에 동물성 지방 대신에 식물성 지방, 뭐 견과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종의 저탄고지 다이어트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낮에만, 어, 십육 대 팔, 그 낮에는 여덟 시간 정도는 식사를 하고 열여섯 시간 정도는 금식을 하라. 그런 다이어트라면 굉장히, 어, 우리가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시간 제한 다이어트, 생체 리듬 맞게 낮에는 먹고 밤에는 먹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일종의 시간 제한 다이어트 개념이 아닌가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저한테 또 물어보는 많은 질문 자체가 천백 칼로리 정도를 섭취한다면 일종의 초저열량 다이어트. 우리 엄격히 초열량 다이어트는 오백에서 천 칼로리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저열량 칼로리 다이어트가 천이백, 천육백 칼로리 정도이니까 초저열량과 저열량 다이어트의 중간에 있는 다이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FMD식단 다이어트는 시간 제한 다이어트, 초저열량 다이어트, 그리고 일종의 저탄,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결합된 그런 다이어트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환자분들이 이제 저한테 물어보면서 여러 가지 호소한 애로 중에 하나는 식단을 준비하기 굉장히 힘들다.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당한 수준의 어떤 준비와 결심이 필요한 다이어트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저, 저도 해도 되겠습니까? 그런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어, FMD식단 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어, 원리를 잘 생각해 보면 오 일 동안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탄수화물을 제한하면서 풍부한 어떤 섬유질과, 어, 식물성, 어, 지방을 섭취하면서 포만감을 주면서 자기가 단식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게 하면서 나중에, 어, 탄수화물과 단백질로 인해서 영양소를 이제 공급을 못 받으니까 그 에너지원으로 지방을 태워서 지방산으로 만들고 난 다음에 다이어트 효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명징한 어떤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서는 긍정할 수 있지만 그 프로그램에서 이야기했듯이 두 가지의 어떤, 어, 결과들이 나타난대요. 심한 케톤증이 나타나죠. 케톤증은 어떻게 보면 짧은 오, 일 동안 기간 동안 충분하게 지방을 지방산으로 분해하면서 생기는 케톤이 나타난다는 것 자체가 지방이 많이 깨어지고 있다는 걸 나타내는 어떤 다이어트의 효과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것 자체가 고지지, 어, 고질소 혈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몸의 대사기능이나 신진대사기능, 콩팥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한테는, 어, 예기치 않은 합병증 같은 것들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이 당뇨 조절이 안 되었을 때 나중에 이제 나타나는 혼수상태에 이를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중에 하나가 케톤산 혈증이 있거든요. 두 번째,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떨어진다. 그래서 성장 호르몬이 떨어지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제 뭐 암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오히려 이제 제가 비만 환자들을 치료할 때 우리 비만 환자분들의 여러 가지 혈액 검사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문제점 중에 하나는 성장 호르몬이 지나치게 떨어져 있으면서 지방을 태우지 못하고 근육을 잘 형성하지 못하는, 그리고 이런 어떤 성장 호르몬 저하로 인해서 무기력증이나 우울증 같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성장 호르몬이 떨어지는 것들이 무조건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다수의, 어, 지켜봐야 될 부분, 부분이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케톤 혈증이 오래 가, 오래, 오래 간다. 그 다음에 고지저탄 다이어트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이야기할 때 동맥경화, 그 다음 비타민이나 미네랄의 결핍, 이런 어떤 증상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환자분들에게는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FMD식단 다이어트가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음식에 대한 자기 통제력, 어떻게 보면 이제 단식을 표방한데 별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단식을 경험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식에 대한 자기 통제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측면이 바람직하다고 한다면, 어, 이 다이어트, 식단 다이어트의 어, 안전성이 완전히 확보되기 전까지는 하루나 이틀 정도 간헐적 단식, 오히려 금식을 해보는 것도, 어, 그런 징검다리로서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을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의사의 지도하에 자기의 건강 수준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이거를 실천해 나가는 것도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어떠한 좋은 다이어트라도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제점 중에 하나가 FMD식단 다이어트를 오 일을 끝나고 난 다음에 이러한 부분들이 자기가, 어, 식사를 조절하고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는 의지력이 형성되지 않은, 어, 상황이라고 한다면 다시 폭발적인 요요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 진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있는지, 자기의 몸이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판단하면서 슬기롭게, 어, 해나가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어, FMD식단 다이어트 저는 굉장히 준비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 좋을 것 같습니까? 제가 생각해 본 바로는 뭐 하루나 이틀, 사흘 정도 자기가, 자기 어떤 체력이나 컨디션이 허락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야채, 오이, 당근, 토마토 같은 야채들 풍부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견과류 등을 충분히 섭취해서 하루에 한 천 칼로리 정도를 맞춰주는 그런 어떤 다이어트 방법을 삼 일 정도 자기 몸이 문제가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어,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케톤 혈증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 등을 어, 예방하기 위해서 충분한 수분 섭취를 같이 동반해 준다면 어, 그런 어떤 좋은 이 다이어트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또 실, 어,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FMD식단 다이어트라는 어떤 부분이 관심을 끌고 있고 이 부분이 새로 제기되었으니까 저도 조금 더 살펴보고 이 다이어트법이 우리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일지, 그리고 이 장점을 어떻게 잘 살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